그래서 첫 번째 강의를 해주실 분은 우리 모비젠의 실장이신 정태일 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정태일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이제 클라우드하고 빅데이터인데요. 사실 이제 두 가지가 굉장히 좀 화두가 되는 주제이면서 좀 어려운 주제이기도 해요. 근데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이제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을 좀 나름 해봤고요. 어떤 분들한테는 사실 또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뭐 이 정도는 나도 알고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중간에 만약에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얘기들을 나누고요. 뭐 혹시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이 있다면 그냥 아, 이런 관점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로 이해하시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그 알파고에 대해서 언론에서 많이 회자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알파고를 보면 이게 페이지가 두 개가 돌아가네요. 네, 알파고는 사실 클라우드와 빅데이터의 어떤 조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레이저 이제 여러분이 TV 보실 때는 요 이세돌하고 그 앞에 실제로 어떤 사람이 앉아서 대신 바둑을 둬주긴 하는데, 알파고는 이제 미국의 중부에 있는 구글의 데이터 센터죠. 클라우드 센터에서 실제 모든 계산이 이루어지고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화면에 보여지면 여기 보면 아자왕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대신 놔주는 그런 형태인 거죠. 그러니까 바둑이라는 게 이제 먼 미래에 어떤 진짜 완벽한 로봇가 있다면 실제로 프로세싱을 하고 현장에서 직접 놀 텐데, 사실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고요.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원격지에 있는 클라우드 상에서 계산된 결과를 실제 사람이 대신해서 놔주는 그런 형태로 바둑 게임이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거를 클라우드하고 그 계산하는 전체 과정은 빅데이터다, 빅데이터에 기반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측면에서 그 내부에 이제 계산하는 로직들이 어떤 인공지능하고 신경회로망을 활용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알파고의 내부 로직은 말 그대로 빅데이터라는 과거의 수많은 그 바둑에 관한 여러 가지 고수들의 노하우랄까요? 이런 거를 축적하고 있다가 인공지능 혹은 신경회로망의 어떤 그 학습 과정을 통해서 그 경험을 축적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축적된 경험을 토대로 이제 어떤 가장 최적의 상태를 계산해내는 거고요.
과거의 컴퓨터가 왜 그러면 이게 불가능했는지를 조금 뒤에 가서 이제 빅데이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면 알 수 있을 건데요. 기존의 이제 컴퓨터들은 굉장히 많은 연산을 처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지금은 이제 뒤에 설명드릴 클라우드 상에서 분산 병렬 처리라는 그런 컨셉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클라우드가 뭔지 대략 개념을 설명하고요. 여러분들이 보면서 조금씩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이틀을 내가 원하는 IT 서비스가 구름 속에 있다라고 이제 질문을 던졌는데, 아마 클라우드라는 서비스를 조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어떤 PC나 어떤 자신의 랩탑, 폰 같은 데서 내가 뭔가를 사용하고 있을 때 실제 내 컴퓨터 안에는 없는데 어떤 서비스를 웹 서비스를 통해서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웹 서비스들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이나 플랫폼, 인프라 이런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 멀리 어딘가에 있는 구름 속에 있다라고 사람들은 착각을 하지만 사실은 어딘가에는 실제 물리적인 데이터 센터가 있고 그 안에 모든 게 설치되어 있는 걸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왜 클라우드라고 불렀을지에 대한 어원이랄까요? 클라우드가 과거 인터넷을 표현할 때 구름 모양으로 많이 표현을 했대요. 어떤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구름 속에 뭔가가 있다. 그게 인터넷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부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아마 나름 근거가 있는 추측 같고요. 그래서 과연 그럼 클라우드 컴퓨팅이 뭐냐라는 정의를 하려면 클라우드 컴퓨팅과 유사한 개념들, 과거부터 쭉 진행됐던 개념들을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틸리티 컴퓨팅이고요. 유틸리티라는 거는 이제 보통 수도나 전기처럼 여러분이 필요할 때 사용을 하고 필요가 없으면 언제든 해지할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을 유틸리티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마치 이 클라우드도 이 유틸리티처럼 쓰고 싶을 때 쓰고, 쓰고 싶지 않거나 필요가 없었으면 해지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IT 종량제라는 게 있었거든요. IT 종량제가 뭐냐면 IT 자원을 정액제가 아니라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 서비스입니다. 지금의 클라우드하고 거의 흡사하고요. 다만 이건 가상화라는 걸 뒤에 설명하겠지만 가상화라는 게 반드시 되어 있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상화가 없이 종량제를 하기에는 상당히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아마 이 IT 종량제에서도 가상화 기술을 대폭 많이 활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같은 맥락인데 on-demand computing. 그러니까 요구가 있으면 사용을 하고 요구가 없으면 사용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웹 브라우저라는 웹을 통해서 접속을 하거든요. 아마 이 웹 기술이 없었다면 인터넷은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만 특히 클라우드에 있어서는 웹 기반의 컴퓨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클라우드 컴퓨팅이 가능한 기술이 뭐가 있느냐? 크게 보면 표현 기술하고 기반 기술이 있습니다. 표현 기술은 앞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웹을 기본으로 한 오픈 인터페이스입니다. 왜냐하면 웹 기반 환경이 안 돼 있었다면 우리가 아마 컴퓨터를 잘 못 쓰시는 분들은 힘든 여러 가지 복잡한 터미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접속을 했을 텐데, 이 웹 브라우저라는 모든 컴퓨터에 요즘은 OS랑 같이 번들로 있거나 크롬처럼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그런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다양한 웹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 이제 REST 기반이라는 게 있습니다. REST는 웹 어떤 프로토콜 중에 하나인데 그 웹 서비스를 발전시킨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그걸 통해서 가능해진 모델입니다. 그래서 마치 컴퓨터는, 내 앞에 있는 컴퓨터는 제가 씬 클라이언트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냥 아주 기능이 단순한 얇은 하나의 단말인 것처럼 표현이 되는 거죠. 그 안에는 복잡한 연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실 브라우저를 통해서 서버에 있는, 즉 클라우드 컴퓨팅 서버에 있는 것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다음에 기반 기술 중에서는 크게 가상화 기술하고 제가 대용량 분산 병렬 처리 기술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가상화 기술이 없었다면 어떤 하나의 컴퓨팅 자원을 사용할 때 물리적으로만 늘 쓸 수 있을 거거든요. 내 바로 앞에 있는 물리적인 서버만 활용했을 텐데, 이 가상화 기술이 가능해짐으로 인해서 원격지에 있는 서버나 스토리지나 네트워크를 다양한 용도에 맞게끔 구분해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그 범용 서버라고 저희가 부르는 x860, 우리가 옛날에 PC라고 볼 수 있죠. PC급 서버를 뒤에 표현했던 대용량 분산 병렬 처리 기술을 이용해서 활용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만큼의 그 어떤 컴퓨팅 자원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Distributed Parallel Processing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그것과 함께 동일하게 분산 파일 시스템, 그 파일 시스템이 분산되어 있지 않으면 한 곳에 집중되어 있을 경우 그 병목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걸 피해가면서 어떤 분산 병렬 처리 기술을 이용했을 때 클라우드 컴퓨팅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에 이제 기타 기반 기술인데요. 사실 클라우드에 쓰는 다양한 기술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앞서 말씀드린 가상화 기술하고 그다음에 이제 병렬 처리 기술인데요. 그 외에도 자동화 도구라든지 다중 공유 모델, 보안, SLA 관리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다중 공유 모델이라는 건 이제 하나의 자원을, single instance라는 하나의 자원을 여러 사람이 마치 자기만 쓰는 것처럼 느끼게끔 사용자들이 공유할 수 있게 하는 기술적인 구조고요. 아마 이런 게 없었다면 클라우드 컴퓨팅이 활성화되는 데 좀 한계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 multi-tenant 기술은 DB 같은 거를 결국 같은 DB를 나눠 쓰는 거기 때문에 보안의 이슈라든지 이런 게 있고, 오라클의 특정 업체를 거론하면 그런데 그 유명 vendor들에서는 이게 좀 보안상 문제가 있어서 좋지 않은 기술이다라고 지금 약간 비판적으로 접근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모니터링이라든지 미터링 기술, 모니터링이라 하면 이제 제가 OSS 혹은 BSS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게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아닌지를 파악할 수 있는 어떤 감시 기능들, 그 다음에 어떤 사용자가 얼마만큼의 리소스를 사용했는지를 그 사용량을 체크할 수 있는 가교 기능, 이런 것들이 동시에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 상품을 대략 레이어별로 구성을 해보면 여기 제일 밑에 보는 물리적 인프라가 있거든요. 그 물리적 인프라가 실제로 있어야 됩니다. 어딘가에는. 아무리 뭐 이게 구름 속에 있다고 하지만 실제 물리적인 인프라가 없이는 클라우드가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여러 군데 지역에 나눠져 있긴 하지만 물리적 인프라가 있다는 전제하에 바로 위에 IaaS라고 해서 영어로 하면 Infrastructure as a Service, 그러니까 서비스형 인프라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그 바로 위에는 플랫폼이 올라가고 최상위 단계는 소프트웨어 내지는 뭐 서비스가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구분을 해보면 이 물리적 인프라 영역은 비가상화 영역이고요. 바로 그 위에가 이제 가상화 영역인데, 저 가상화 영역에 있는 서비스들은 사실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딱 접근한다기보다는 웹을 통해서 어떤 가상화된 instance 형태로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쓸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스토리지가 필요하다. 그럼 스토리지를 원하는 만큼 구매하시면 되고요. 컴퓨팅 자원이 필요하면 컴퓨팅 자원을 원하는 만큼 사용하면 됩니다. 뒤에 설명하겠지만 여기에 관련된 이제 실제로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업체 중에 뭐 국내의 경우 KT 유클라우드라든지 그다음에 글로벌하게는 아마존 웹 서비스 같은 게 있고요. 거기에 뭐 혹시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웹 인터페이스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서비스를 가입을 하고 실제로 자기가 필요가 없어지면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IaaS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내가 컴퓨터 한 대를 사는 것보다는 클라우드에 들어가서 요 컴퓨팅 리소스, 뭐 보통 compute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 가상 서버를 사게 되면 그냥 내가 필요한 만큼의 컴퓨터를 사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다만 이 서버는 가상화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지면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가 서비스 종량제로 쓰듯이 뭐 원한다면 한 달만 쓰고 그만둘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쓰지 않을 때는 잠시 그 시스템을 셧다운했다가 나중에 다시 복구할 수도 있고요. 재가입하는 불편을 덜기 위해서. 그래서 마치 그냥 내가 컴퓨터를 주문해서 하나 받았는데 필요 없으니까 다시 가져가세요 라는 그런 물리적인 과정하고 똑같은데 현실적으로는 컴퓨터를 주문했다가 되돌려주기가 어렵잖아요. 그 다음에 그 리드 타임이라는 게 있어서 주문을 했더니 뭐 보통 서버급 자원의 경우는 뭐 최소 한 2주, 아무리 빨라도 한 1주, 조금 심한 것들은 뭐 한 달 이상 기다려야만이 내가 그 컴퓨터 자원들을, 컴퓨팅 자원들을 받아올 수 있는데, 이 클라우드 상품의 경우는 그냥 현장에서 바로 여러분이 가입을 하시고 대신 내가 필요 없다고 판단되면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T 클라우드나 아마존 웹 서비스 같은 게 주요 사업자들이고요. 다만 IaaS의 경우는 주로 아마 시스템이나 네트워크 운영자분들이 주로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PaaS고요. 이건 플랫폼인데 쉽게 말하면 내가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한데 데이터베이스를 어떤 업체 거를 주문해서 설치하고 하는 과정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IaaS라는 상품을 사고 그 외에 만약에 데이터베이스를 내가 클라우드 상품으로 구매를 한다면 사실은 거의 즉시 그 DB를 구입할 수 있고요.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상품이 아니라고 판단되면 변경을 하거나 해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이제 구글의 앱 엔진이라든지 포스 같은 경우, 이게 세일즈포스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CRM이나 이런 영업관리 개발 툴들이 있습니다. 조금 빨리 진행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쪽인데 이거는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 사용자가 일반인이라고 했는데 대표적인 게 구글에 있는 구글 Docs 같은 겁니다. 구글 드라이브 같은 걸로 표현할 수 있는데 거기에 스토리지라든지 내가 그 스토리지 상에 있는 문서를 전 세계 어디서든지 인터넷만 된다면 웹브라우저로 들어가서 워드 프로세싱을 하고 스프레드시트로 고치고 요즘은 다 그게 엑셀이나 이런 걸로 변환도 되고 해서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할 경우 이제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해서 협업을 할 수 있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과 공동 작업을 할 때 전 세계 어디에서든 사실상 동시에 수정도 가능하고요. 그렇게 수정을 했을 때 그 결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모든 서비스가 이메일이 됐던 ERP가 됐던 모든 서비스가 이 SaaS 형태로 제공이 가능하고요. 아마 미래에는 내가 직접 구매하는 그 물리적인 서비스보다는 이렇게 클라우드 상에서 서비스를 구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저런 SaaS 형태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까? 구글 같은 거 말고.
한국에서 제공하는 SaaS? 제가 구체적인 <laughs> 예는 모르겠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같은 이제 빅데이터 업체들도 빅데이터 서비스를 클라우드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빅데이터 장비를 구매해야만이, 데이터베이스부터 서버까지 구매를 해야만이 가능한 구조였는데 이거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올렸을 경우 사실은 내가 굳이 그 장비를 그때그때 주문하지 않아도 가능한 구조고요. 이메일이나 ERP 이런 업체들 중에도 지금 아마 클라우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거나 계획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뒤에 가면 빅데이터의 그 appliance형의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걸 보시면 빅데이터를 좀 이해하면서 향후 어떤 모습으로 클라우드가 될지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게 SaaS 중에 아마 제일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storage 서비스예요. 구글 드라이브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쓰고 계실 것 같고, 삼성 스마트폰을 구입하시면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드랍박스가 2년 정도 이렇게 번들로 끼워져 있습니다. 서비스가. 그래서 내가 그 사진을 찍는다든지 어떤 동영상을 저장을 하게 되면 드랍박스랑 연동을 했을 경우 자동으로 항상 스토리지 클라우드죠. 클라우드상에 저장이 되고 동기화가 돼 있어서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내 폰에 있는 파일이 잘못해서 지워진다 하더라도 그 클라우드상에서 그걸 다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뭐 SugarSync라든지 Box.net 같은 그런 클라우드, 스토리지 클라우드들이 있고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SugarSync라는 걸 꽤 오랫동안 썼는데 이게 이제 user interface가 굉장히 좋아요. 내 PC상에는 어떤 폴더가 됐든 싱크를 하고 그 싱크된 걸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단점이 금액이 좀 고가라서 일반인들이 그냥 바로 쓰기엔 조금 어려운 점이 있고요. 가장 쉬운 건 아마 구글 드라이브 같습니다. 기본 최소한 10기가에서 15기가 정도를 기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정도면 아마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념적으로 얘기하면 XAAS라고 <laughs> 제가 표현을 했는데 everything에서 서비스가 가능한 거예요. 저 X에는 뭐 DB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하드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storage가 들어갈 수도 있고 사실 모든 가능한 IT 서비스가 XaaS라는 이름으로 다 불려서 마치 IoT가 요즘 IoE라고 하잖아요. Internet of Everything에서 인터넷이 만물 인터넷으로 변해가는 것처럼 사실 클라우드도 미래의 모든 IT 서비스는 사실상 클라우드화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고 판단합니다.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뭐 appliance형이나 물리적인 장비를 선호하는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클라우드 상품을 굳이 고집할 필요는 없는데 뒤에 제가 클라우드 특징을 얘기하면서 잠깐 또 언급할 건데 이제 비용 이슈도 좀 있어서 그런 부분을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요약을 해봤는데요. 자, 클라우드 사업자가 어디까지 관리해주기를 원하나. 이 그림을 보시면 이 SaaS라는 형태로 보면 모든 거를 클라우드 사업자가 다 해줍니다. 밑에 네트워크, storage, 서버, 가상화, 그걸 나오는 OS, 뭐 미들웨어, runtime, 내가 필요한 데이터나 애플리케이션까지 모든 걸 클라우드 사업자가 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장비를 사서 내가 원하는 똑같은 일을 하고자 한다면 표현한 packaged 소프트웨어죠. 네트워크부터 storage, 서버, 가상화 이런 모든 과정을 여러분이 직접 하셔야 되고, 물론 이제 정확히 말하면 IT 담당자가 하겠죠. 근데 그 IT 담당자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이걸 내가 다 할 거냐 아니면 클라우드 업체에 맡길 거냐 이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중간에 이제 IaaS나 PaaS는 중간 어느 부분이에요. IaaS는 우리가 인프라에 해당하는 부분을 클라우드 사업자에 맡기는 거고, PaaS는 미들웨어나 OS나 데이터베이스 같은 그런 개발 플랫폼과 관련되는 것까지는 이제 클라우드 사업자한테 맡기겠다라는 겁니다. 앞에 나왔던 화면을 다시 좀 정리를 하면, 사용자 관점에서 IaaS는 운영자들이 주로 쓸 것 같고요. PaaS는 개발자분들, 내가 개발 플랫폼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쓰고, 아마 중소기업에서 IT 어떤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했는데 이게 과연 시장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확신이 없을 때 서버 사고, 스토리지 사고, 네트워크 설치했더니 속된 말로 별 볼일 없더라. 그러면 이제 그 장비를 다시 어딘가에 팔 수도 없고 재활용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아마 그럴 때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면 바로 거기에 원하는 그 IT resource를 확보를 해서 해보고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그 자원을 해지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빠른 time to market과 그 다음에 철수가 용이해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뒤에 또 바로 설명드릴 거고요. 그래서 왜 클라우드 컴퓨팅을 쓰느냐라는 걸 사실 제가 이미 언급을 했는데, 이미 만들어진 기성품이 존재하기 때문에 빠른 time to market이 가능합니다. 어떤 서비스를 기획해서 만들었는데 바로 이걸 시장에 적용해 보고 싶을 때 클라우드 상품을 사용했을 때 훨씬 더 빨리 접근할 수 있고요. 이거 생각보다 장사가 잘 돼. 그럼 증설이 또 용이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리드 타임이 짧기 때문에 사실상 없는 거죠. 언제든지 증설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스케일 아웃이라는 수평적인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APEX라는 표현을 쓰긴 했는데 이게 이제 구축비가 capital expenditure, 초기 구축비가 저렴해요. 일단 당장 내가 했을 때 서버 사고 뭐하고 하려면 상당한 비용이 구축비가 들 텐데 상당히 초기 진입 비용이 저렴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걸 OPEX로 처리할 수 있다. 운영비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진 상품들이 생각보다 다양해서 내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 마치 요즘 양복 기성품이 약간의 이제 수제품보다는 못하지만 다양하게 존재할 경우 우리가 쉽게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 마지막에 low TCO, 그러니까 Total Cost of Ownership, 그러니까 총 소유 비용이라고 하는데 저거에 있어서는 제가 약간 의문을 제기하는 게 클라우드 상품이 특히 이제 아마존이라든지 클라우드를 제가 이렇게 써보면 생각보다 <laughs> 싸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의도는 저렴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기를 바라는데 이게 만약에 일정 기간 이상을 사용할 경우는 내가 직접 서버를 구매해서 구축하는 것보다는 비용이 그렇게 싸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시점이 1년이냐 6개월이냐는 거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서비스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time to market 측면에서는 확실히 장점이 있고요. 근데 TCO 측면에서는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클라우드 사업자들은 저렴하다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자기가 하려고 하는 서비스가 뭐냐에 따라서 한번 냉정하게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